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moon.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moon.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moon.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 네, 오늘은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건강에 엄청 유의하고 있는데 몸보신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다가 여기저기 또 찾아보다가 아주 좋은 곳이 있어서 이렇게 딱 찾아왔습니다. 어디냐면요, 영대 특미 아나고란 곳인데요. 원래 여기는 대구에서 엄청 유명한 곳인데 거기는 막 줄 서서 먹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게 서울 경기 본점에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어요. 이곳은 요리 장인인 박찬주 씨가 직접 운영하는 곳이라고 그래요. 좀 이따가 뵙게 되면 인사라도 한번 해봐야겠다. 그리고 100% 자연산 아나고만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장어를 제가 평소에도 많이 먹지는 못했는데 이렇게 숯불로 구워 먹는 장어는 잘 먹거든요. 여기서 제일 대표 메뉴 두 개를 시켰어요. 국내산 아나고 몸통으로 양념 묻혀져 있는 걸 시켰어요. 저 같은 쪼렙은 양념이 맛있더라고요. 그거랑 꼼장어를 시켰는데요. 이 가게에서 꼼장어만 미국산이고 모든 메뉴는 다 한국산이라고 합니다. 일단 기본으로는 부추, 김칫국, 양념, 그리고 귀엽게 햄이 있네요. 햄은 좀 이따 구워 먹으라고 해주신 것 같고, 오, 나왔어 나왔어. 진짜 맛있겠다. 80% 정도가 구워져서 나오고 그 뒤에는 조금만 구워서 먹으면 된대요. 그리고 키포인트, 이 아나고에 윤기가 자르르 흐르잖아요. 이게 없어지기 전에 그때가 제일 맛있고, 아니면 없어지자마자 바로 먹어야 제일 맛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일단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 빨리 먹어볼게요. 요 아이만 따로 먹어볼게요. 숯불향이 가득해. 간다 간다. 몸보신하러 가자. 굉장히 부드러운 생선살이 이만큼 이만큼 묵직하게 있어서 입에 딱 들어오는 맛이야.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비늘이 있는 생선들을 잘은 못 먹는 편이에요. 두 가지 이유로. 한 가지는 비리고 한 가지는 좀 느끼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런 맛이 하나도 없어. 그냥 굉장히 담백한데 양념이 싹 배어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아주 매콤한 맛을 살짝 넣어놓으셨는데 굉장히 적당히 매콤해요. 저 같은 맵찔이가 딱 적당히 맛있게 느낄 수 있는 정도의 매콤함?
띵동. 이건 뭐 술안주인데 그냥? 너무 맛있다. 이 집은 양념 자체가 막 많이 묻어있고 꾸덕꾸덕한 양념이 아니고 약간 장어 안에 쪽쪽쪽쪽쪽 스며들어 있는 기분? 양념 맛이 무겁지 않고 가볍게 매콤해요. 양념 되게 진한 건 많이 먹을수록 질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안 질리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야. 오호, 맛있는데? 이런 식으로 먹다 튼튼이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살이 오동통해서 너무 좋아. 오동통통. 그 다음에는 소스가 여기 있는데 소스 맛만 따로 봐볼게요. 소스만 먹었을 때는 냉면 위에 올라가는 양념? 그런 맛 나요, 약간. 근데 얘조차도 혀에서 오래 묵직하게 남거나 지저분하게 남지 않고 깔끔하게 사라져. 오, 요거 매력적인데? 30년 전통의 영대 특미 아나고 맛있게 먹는 법. 배추 또는 깻잎 위에다가 우리 애기를 올린다. 그 다음에 소스를 올린다. 그 다음에 생마늘 또는 구운 마늘. 저는 생마늘을 못 먹으니까 구운 마늘을 올린다. 그 다음에 그냥 맛있게 먹는다. 맛있다. 뭔가 건강해지는 것 같은데 맛 자체로는 건강한 맛이 아니고 그냥 맛있는 맛이라서 모르겠어. 그냥 뭔가 힘이 불끈불끈 나는 것 같은데 그냥 맛있는 거 먹는 것 같고, 이건 뭐 하는 거지? 그냥 기분 좋은 거지. <laughs> 자, 그 다음은 깻잎. 깻잎을 평소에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깻잎에 빨리 싸 먹어볼게요. 똑같이. 깻잎이랑 장어랑 진짜 잘 어울리는 아이구나. 맛있다. 생선살이 너무 부드럽게 계속 씹혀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입에서는 뭔가 촉촉한데 그 살결들이 부드럽게 부드럽게 혀에다 막 꽂아요. 제가 평소에 싫어하는 그런 느끼하거나 약간 장어 그런 냄새 이런 게 0.1도 안 나. 맛있어. 코로나야 물러나라! 그 얘기를 하는 중간에 곰장어가 나왔습니다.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꼼장어를 잘 못 먹어요. 장어도 잘 먹게 된 지 오래되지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어서 못 믿으실 수도 있지만 원래 장어 자체를 그렇게 잘 먹진 못하는데, 근데 특히나 곰장어는 더 잘 못 먹거든요. 일단 겉보기상으로는 윤기도 조금 더 많이 흐르고 양념 색깔도 조금 더 진하거든요. 한번 시도해볼게요. 가자! 짜잔! 꼼장어 애기가 나타났습니다. 보기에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이걸 못 먹었던 거거든요. 한번 큰맘 먹고 맛있다고 하니까 몸을 위해서 먹어볼게요. 식감이 완전 완전 다르구나. 식감 되게 괜찮다. 오히려 양념이 더 세 보였는데 장어보다 양념이 좀 더 약하고 씹을수록 좀 더 고소한 맛이 나요. 솔직히 씹으면서 지금도 약간 비리 맛이 날까봐 되게 무서운데 하나도 안 그래. 씹을수록 고소고소한 맛이 나. 이 식감을 뭐라 그래야 되지? 뭔가 왜 갈비를 먹을 때 갈비 살 부분 말고 그 뼈대에 붙어있는 가까이에 있는 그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이 조금 더 쫄깃하면서 부드러운데 씹을수록 고소한 느낌? 딱 요런 느낌이야.
알죠? 갈비 먹을 때 뼈대는 아무한테나 안 주는 거? 먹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제일 맛있는 부분이 바로 갈비 그 대부분이거든요. 그런 느낌 나. 생선인지 고기의 그 부분인지 뭔지 헷갈리는 그런 식감이야. 근데 굉장히 고소해요. 자, 딱 그 부분 맛이야. <laughs> 난 되게 설명 잘한 것 같아서 기분 좋아. 왜냐면 맛있거든. 왜냐면 맛있거든? 그 뭔 말이야? 갑자기 찾아오는 ASMR. 이 소리가 마이크에 얼마나 담길지 모르겠지만 진짜 식감 굉장히 좋고 굉장히 맛있어요. 이래서 사람들이 꼼장어 꼼장어 하는구나. 근데 제가 예전에 먹었던 꼼장어는 좀 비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잘 못 먹는 거거든요. 초보 입문자들은 진짜 이렇게 맛있는 곳에 와서 먹어야 돼요. 그래야 그 첫 기억이 좋아서 계속 먹는데 전 첫 기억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 맛있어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맛있게 먹는 방법. 아나고와 꼼장어를 같이 싸 먹는 거. 띵동 벨소리도 맞대. <laughs> 배추쌈에 몸통 올리고 꼼장어 올리고 양념장 올리고 마늘을 올려서 어떻게 한다? 맛있게 먹는다. 식감이 여러 개가 막 터지는, 처음에 그냥 몸통이 부드럽게 씹다가 안에 심줄처럼 꼼장어가 뽀득뽀득 씹혀요. 근데 옆에서 배추가 아삭아삭 거려주니까 식감 면에서도 그렇고 맛 면에서도 센 거를 잡아주고 같이 어울려져가지고 입안에서 대환장 파티가 일어났어. <laughs> 다시 한번 뭐다? 이렇게 맛있게 먹는 법이라고 적혀있는 거는 꼭 따라 해봐야 된다. 하나 배워갑니다. 자, 그 다음에 맛있게 먹는 마지막 방법. 이미 제가 지금 따로 좀 먹어서 처음에 담겨진 그 그릇은 아니지만 이 부추에 보면은 안에 식초랑 해서 소스가 있어요. 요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다고 하거든요. 일단 요 자체가 약간 식초에다가 달달한 맛이 들어있고 거기에 고춧가루가 쫑쫑 있거든요. 그런 맛인데 요 소스와 잘 어울리나 봐요. 이 식초를 묻혀서 이렇게 부추랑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매운 거를 못 드시는 분들은 여기다 찍어서 드시라고 돼 있거든요. 훨씬 더 감칠맛 도는 것 같아요. 이거 왜 진작에 같이 안 먹었을까? 이거 쌈에 같이 싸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자, 활용 정점을 가볼게요. 배추에 장어, 꼼장어, 소스, 그 소스 부추까지 이렇게 해서 맛있다. 이게 몸보신 되는 거라고? 이렇게 맛있는 게? 그럼 맨날 먹지. 돈이 없어서 그렇지. <laughs> 시작하기 전보다 피부가 좀 더 고와진 것 같지 않아요? 막 장어랑 곰장어에 들어있는 비타민 A, 불포화 지방산, 성인병 예방, 면역력 강화, 고혈압, 동맥경화, DHA, 스태미너 등등등등등 여기 다 들어가니까 뭔가 몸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고, 심지어 장어는 지방 함유량도 10% 미만밖에 안 되고 그래서 살도 덜 찐대요. <laughs> 이렇게 완벽한 아이를 난 왜 이제 맛있게 먹게 된 거지? 이유가 뭔 것인 거지? 빨리 말해보게나? 누구한테 하는 말인가? 이렇게 먹다 보니까 뭔가 조금 매콤한 느낌이 들거든요. 또 국물도 땡기고 이래가지고 누룽지 시켰거든요. 근데 누룽지를 시켰더니 세상에나 만상에나 제주산 파김치라고 진짜 맛있다고 이것도 주셨어요.
아, 요 파김치 아이를 파김치도 파가 엄청 세거나 그런 매운데 하나도 안 세고 그냥 잘 어울려지게 맛있어. 왜 다 맛있는 거야? 이 집 뭐야? 어머, 이거 뭐야? <laughs> 너무 맛있게 먹는다고 이거 있는지도 몰랐어. 나나나나나나나나. 민소희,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내가 장어 먹고 힘내서 널 괴롭히겠다. 죄송합니다. 누룽지에다가 곰장어를 올려서 이거 입맛 없을 때 누룽지 먹다가도 이렇게 먹으면 입맛 완전 돌아오겠어. 저희 엄마가 제 영상을 거의 다 보시는데 요번 영상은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맨날 몸에 좋기 때문에 장어랑 꼼장어 이런 거 잘 먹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런 거 잘 못 먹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잘 먹잖아. 이번 영상은 엄마가 꼭 봤으면 좋겠어. 그럼 엄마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엄마 나 잘 먹지? 나중에 먹으러 오자. 정말 오늘 술 안 마시려고 그랬거든요. 아까 엄마 보고 이 영상 보라 그랬는데 이제 보면 안 되겠다. <laughs> 진짜 안 마시려고 그랬는데 아, 술을 안 마실 수가 없네요. 그리고 알죠? 복분자는 술이 아니고 약이에요. 전 지금 약을 먹고 있어서 이거를 극대화시키려고 약을 먹는 거예요. 그쵸? 몸보신의 끝판왕 장어와 복분자입니다. 전 오늘 그냥 건강건강 건강력으로 태어날게요. 이거지. 끝났지 그냥. 아유, 두 개도 너무 잘 어울린다. 복분자가 향이 세기 때문에 향이 다르면 안 어울리는 안주들이 있거든요. 굉장히 잘 어울려요. 사실 오늘 일요일이라서 충남 태안 쪽에 축구하고 왔거든요. 먼 길 다녀온 다음에 이렇게 몸보신을 하고 술이 아닌 약이 들어가니까 몸이 엄청 나른해지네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카메라를 꺼려고 합니다. 오늘 영대 특미 아나고집 경기 본점에 와봤는데요. 너무 계속 칭찬만 하고 가네. 진짜 맛있어요. 평소에 좋아하는 요리가 아니었고 잘 먹는 요리가 아닌데 그게 맛있었을 때 전 기분이 더 좋거든요. 특히 제가 한 살 두 살 더 먹으면서 느끼는 거는 몸에 좋은 걸 많이 먹자 이런 느낌인데 장어를 많이 못 먹었었어요. 아직까지도 초밥 위에 있는 장어는 조금 느끼해서 잘 못 먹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숯불 장어를 약간 선호하는 편인데 오늘은 그 장어뿐만 아니라 꼼장어까지 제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지금 막 체력이 뿜뿜 나는 것 같아. 지금 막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충남 태안 한번 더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섣부른 말은 하지 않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장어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사실 집에서 그렇게 가까운 편은 아니었는데 여기까지 찾아와서 먹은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대도 장어 1인분에 11,000원? 꼼장어 1인분에 11,000원? 요 정도 가격대로 먹기에 이렇게 맛있는데 이렇게 몸이 좋은데 이 정도 가격에 먹으려고 여기까지 오는 거는 당연한 것 같아요. 진짜. 저 이 집 많이 올 것 같고요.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밥 먹는 것도 좀 조심스럽고 한데 오늘은 그런 걱정 하나도 안 하고 면역력이 아주 강해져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꼭 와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평소 먹방을 너무 치킨이나 인스턴트 위주로 많이 하는데 건강한 음식을 소개할 수 있어서 오늘 너무 좋았고요. 건강한 맛있는 음식 찾아서 많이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건강한 음식 먹고 수아처럼 면역력이 튼튼해져서 건강건강해지시기를 제가 바랄게요. 제 영상이 오늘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꾸꾸꾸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그럼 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어우, 좋다. 녹아.